안녕하세요, 히비입니다. 이번에는 바로 몬콜레에서 이브이 진화형 세트, 그 중에서 글레이시아, 에브이, 님피아가 새롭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블래키도 나왔는데 블래키는 제가 구매하려고 했을 때는 품절이었어가지고 이렇게 에브이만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에브이랑 블래키 같은 경우는 다시 새롭게 리메이크가 된 거고, 그리고 글레이시아랑 님피아가 이번에 새롭게 나온 건데요. 바로 이 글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칠월에 나온 거고, 님피아는 구월, 그리고 에브이랑 블래키는 십일월에 새롭게 리메이크 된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다 각각 하나당 칠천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한번 하나씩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레이시아를 한번 확인해보면, 글레이시아는 바로 이 글레이시아는 얼음 타입이고 신설 포켓몬이에요. 이브이가 얼음의 돌로 진화하면 바로 이 글레이시아가 됩니다. 얼음 타입답게 진짜 깔끔한 이런 하늘색으로 모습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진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글레이시아가 예전에 이브이 가챠에서도 있었었는데 바로 이런 모습의 글레이시아가 예전에 나왔었어요. 예전에 가챠로 나왔을 때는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으로 이천 원에 판매를 했었는데, 예전에 나왔던 가챠랑 도색을 비교해보면 훨씬 더 깔끔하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두 개가 비슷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같이 놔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예전에 나온 게 좀 더 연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가격이 많이 오르긴 했네요. 그리고 바로 님피아, 페어리 타입이고 연결 포켓몬이에요. 다른 포켓몬에 비해서 짤막하게 나온 것 같아요. 이 님피아를 한번 확인해보면, 오, 이 님피아도 진짜 잘 나왔는데요. 이렇게 당당하게 걷고 있는 님피아가 나왔습니다. 이 리본이나 끈 같은 연결이 정말 표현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님피아 역시 예전에 가챠로도 나왔었는데 바로 짠! 바로 이 두 개는 예전에 가챠로 나왔던 님피아예요. 근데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지 않나요? 도색도 거의 비슷하고요. 몬콜레로 나온 님피아 같은 경우가 눈이 조금 연한 거 말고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거는 옛날에 이천 원에 판매를 했었던 가챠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 있던 게 바로 이번에 새로 발매된 칠천 원짜리 몬콜레로 나온 님피아입니다. 사이즈나 이런 거는 좀 비슷한데 가격이 좀 차이가 나긴 하네요. 물론 옛날이 많이 저렴하긴 했었죠. 그래도 이렇게 포즈가 다른 님피아 세 마리를 같이 놓으니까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에브이를 먼저 확인을 해보면 몬콜레는 이런 식으로 다 플라스틱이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 안 떨어지게 보호되어 있는 거고, 에브이는 진짜 깔끔하게 잘 나왔는데요. 이 에브이 같은 경우는 바로 에스퍼 타입이고 태양 포켓몬이에요. 이브이가 낮에 진화하면 바로 에브이가 됩니다. 이 에브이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바로 짠! 이런 식으로 꼬리가 왼쪽으로 향해 있었는데 이번에 새롭게 리메이크된 거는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꺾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두 가지를 참고해 주셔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것도 예전에 이브이 가챠에서도 나왔었는데 바로 이런 식으로 누워있는 모습으로 에브이가 나왔었어요. 이거는 확실히 색이 차이가 뚜렷한데 예전에 나왔던 거는 약간 연보라색이라면 이번에 나온 거는 약간 더 핑크색? 핑크색에 가까운 에브이가 나와가지고 훨씬 더 깔끔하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역시나 에브이도 예전에 나왔던 이브이즈 가챠랑 사이즈가 비슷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스케일월드에서도 글레이시아가 나왔었는데 글레이시아는 다른 이브이즈에 비해서 약간 사이즈가 작아요. 그리고 에브이는 에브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색깔을 비교하면 이 연보라색이 조금 더 본래 포켓몬 색깔이랑 비슷하고 이번에 나온 몬콜레가 약간 핑크색으로 조금 달라요. 근데 이렇게 핑크색으로 나와가지고 오히려 더 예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브이 진화 형태인 글레이시아, 님피아, 그리고 에브이까지 다 확인을 해봤습니다. 이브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이것도 시리즈별로 한번 모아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